안녕하세요. 영어야 날자의 Sophia 선생님입니다. 어머니들은 단어 읽는 방법을 어떻게 배웠나요? 이제 소리를 가지고 배우신 분도 있겠지만 저는 단어의 발음기호를 가지고 읽는 법을 배웠어요. 예전에 이제 중고등학교 선생님들은 그때 A는 에, 에, 그 다음에 B는 뭐 비읍, C는 키역, T는 티귿 소리가 나, 이렇게 발음 기호상에 있는 그걸 가지고 한국어와 영어를 1대1 매칭해서 이렇게 알려주셨어요. 사실 선생님들이. 단어는 그렇게 배웠고 읽을 때도 또 그렇게 읽고 쓸 때도 그 1대1 매칭해서 쓰고 이렇게 배웠죠. 그래서 이제 이렇게 보면은 어머니들께서도 이렇게 배우신 분들은 집에서 자녀에게 파닉스를 지도할 때 알파벳과 소리를 1대1 매칭시켜서 지도하고 있는 분도 계실 거예요. 아직도 많은 영어학원에서는 또 영어 강사들은 알파벳하고 소리를 1대1 매칭시켜서 지도하고 있는 선생님들도 계셔요. 학원 선생님들이 많이 있습니다. 한국어와 영어는 호흡과 발성에서부터 많이 다르거든요. 그러니까 그 발음을 내는 소리가 한국말 소리를 낼 때와 다르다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읽어야 되냐고요? 그러면 알파벳과 소리를 지도하기 편하게 이렇게 화면에서처럼 A는 에, B는 부 이렇게 써놨지만 쓴 거와 발음을 낼 때는 완전히 다르다는 거, 그걸 머릿속에 딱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일단 영어의 소리는 유성음과 무성음이 두 가지가 있다는 것을 생각을 하셔야 돼요. 그 두 가지 속에서 우리가 그걸 소리를 내야 되는데 외국인과 비슷한 발음으로 내려면 유성음은 뭐 우리나라 한국말과 비슷하니까 괜찮지만 무성음 소리를 낼 때 바람 소리, 말하자면 아이들한테 유성음 무성음 말을 하면 잘 안 나요? 잘 모르죠. 그 말 자체가 한문이니까 어려워요. 그래서 저는 이제 무성음 소리가 안 나는 애들은 이렇게 오렌지색으로 표시를 해놨어요. 바람 소리라고 표현을 할게요. 이 바람 소리 나는 애들은 얘들을 목에서 소리를 내면 안 되는 거죠. 그러면 소리를 어떻게 내느냐? A, 에. 에를 낼 때도 A는 에야, B는 비읍이야, 부야, D는 드야, E는 에야 이렇게 말을 하면 안 되고 A, 에. 왜 풍선을 다 불었다가 툭 하고 하면 바람이 팍 하고 빠지죠. 이렇게 숨을 참았다가 아이들에게 탁 하고 발음을 낼 수 있는 복식호흡이라 그래요. 복식호흡과 발성에 대해서는 제가 다음 강의 찍어서 올리도록 할 건데요. 여기에서는 어쨌든 한국말처럼 읽으면 안 된다는 거. A는 에야, B는 비야, 비읍이야 이렇게 하면 안 돼요. 에, B. C는 바람소리 크, 크야 크 이렇게 하시면 안 돼요. 크. D는 D, 숨을 참았다가 탁탁 터트려주면서 배에다 힘을 주는 게 좋아요. 숨을 참으면 배에 힘이 들어가게 되거든요. E는 에, F, G, H, 바람소리, H 바람소리, E, Z, K, L은 을 소리로 주로 천정, 입 천정에 L이 올라가게, 리을이 천정을, 혓바닥이 천정을 칠 수 있게 이렇게 소리를 내주셔도 괜찮아요. M은 M, N, A. O는 모음이라서 O도 되고 A도 되고 O도 되고 여러 가지 소리가 있죠. P, P는 P예요. P, P는 피읍이야. 이렇게 알려주시면 안 된다는 거예요. P, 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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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 R은 L과 R의 발음 차이는 얘는 천정을 치는 거지만 R 할 때 우 소리를 내면서 R 하면 여기 혀가 천정에 하나도 닿지 않아요. 그렇게 R. 그리고 S, T, O, B, W, X. Y는 중모음이라고 해서 모음 소리가 조금 나는 거예요. E, E, E. G는 Z 이렇게. 그래서 이걸 연습을 할 때 어떻게 하느냐. A, E. 말하자면 애들한테 설명을 해줘요. 같이 들으면 좋을 것 같아요. 우리 친구들도 아니면 저 같은 경우도 이름이 한국말 이름이 따로 있고 이름이 김철수 그러면 한국말 이름이 따로 있죠. 이 철수한테 영어 이름을 주는 거예요. 그러면 뭐 토마스라고 할게요. 토마스. 영어 이름 소리가 토마스인 것처럼 이름이 좀 다른 거예요. 미국인들이 우리 학생들은 이렇게 이해를 하면 돼요. 이거 알파벳 이름은 한국어 이름이다. 그리고 이 소리는 영어, 미국권에서 부르는 소리니까 미국말 소리, 미국인들이 부르는 소리다. 이렇게 구별을 해주셔야 됩니다. 우리도 한국말 이름과 영어 이름이 따로 사용하듯이 그렇게 이해를 해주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A, E, B, B, C, K, D, D, E, E, F, F. F는 여기서 위에 이빨이 아랫입술에 살짝 내려온 다음에 바람 소리를 내주면 돼요. G, G, H, H, I, E, J, Z, K, K, K 이렇게 K, K 이렇게 소리가 나는 게 아니고 K, K, L, E, M, N, O, R, P, P, P 이렇게 바람 소리로 Q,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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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 R, S, S, T, T, U, O, V, V. V 같은 경우도 입술 모양은 이 F하고 같아요. 위에 이빨이 아랫 입술에 살짝 걸쳐주세요. 내려와야 돼요. 내려온 다음에 바람 소리, F는 바람 소리였지만 V는 목에서 나는 소리로 비교 사운드로 나중에 알려드릴 겁니다. V, V, W, W, X, X, Y, Y, J, Z. 이렇게 매일마다 이걸 두 번씩 읽고 그 다음 알파벳 강의를 들어야 돼요. 알파벳이나 파닉스 강의를 들어야 됩니다. 이걸 매일 두 번씩 영어 구구단이라고 이걸 말을 할게요. 구구단처럼 매일 읽다 보면 이것이 한 2주일 정도면 애들이 다 외우게 돼요. 그 소리와 알파벳 이름과 음가를. 물론 대문자 소문자 구별하는 건 좀 시간이 걸립니다. 한 달 걸려요. 그리고 더불어서 이제 모음에는 A, E, I, O, U, I, E, O, U, E, E, I, A, 어 이렇게도 외워도 되고요. I, E, O, U로 쓰고 소리는 에, 에, 이, 아, 어라고 소리를 써서 매일 읽으면 좋습니다. 그런데 모음이 두 개 있을 때는 이가 소리가 달라지죠. 자기 이름 소리예요. 모음이 두 개 있을 때 이것은 파닉스 단어 들어갔을 때 다시 한번 설명을 해드리도록 할게요. 여기까지 강의는 마치고요. 다음 강의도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친구들 또 만나요. 바이바이.